안녕하세요, 먹놀잠 최써예요. 이렇게 오프닝을 켰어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건 되게 오랜만인데 지금 주말 출근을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음, 여덟 시 십오 분 회사로 갑니다. 오늘은 그냥 하루 일과 가서 할 실험들을 찍으면서 어, 더빙으로 제가 어떻게 신약개발 연구원이 됐는지랑 가서 준비 과정이 뭐가 있었는지 이런 거를 담아볼까 해요. 많은 질문들을 받았고 해서 엘리베이터 이런 게 많이 있죠. 오늘 뭐 개인적인 vlog를 담아보려 합니다. 중간중간 봐요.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어요. 짜라란. 오늘은 주말이라 혼자 있어요. 자, 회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먼저 어, 실험에 필요한 시약들을 준비를 하고 커피를 한 잔 내리면서, 으아! 코트를 밟았어요. 커피를 한 잔 내리고 커피를 마시면서 제가 준비했던 과정들이나 어떤 거를 준비해야 되는지 질문들을 받았던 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비랑 눈이 많이 와요, 생각보다. 자, 저는 이제 회사에 와서 실험을 마무리를 짓고 한번 어, 짧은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볼라 해요. 큐 앤 에이 시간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질문들을 다양하게 해주셨어요. 제 하는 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은 일 탄으로 자, 짧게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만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볼라 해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아이패드 질문 그냥 딱 간단하게 세 개만 입력해놨어요. 까먹기 전에. 먼저 신약개발 연구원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셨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어, 저는 신약개발 연구원이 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한 것 같아요. 먼저 어, 연구원이 되기 위해서 석사 과정을 거쳤고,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연구직이 되기 위해서는 석사라는 학위가 필수적이더라고요. 제가 학사를 졸업하고 나서 취업 준비를 했었죠. 그때 이제 어떠어떠한 내가 잡을 선택할 수 있을지를 찾아봤는데, 거의 학사를 졸업하신 분들은, 아, 뭐 아닌 경우도 많이 있지만 주로 뭐죠? 영업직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업직도 물론 돈도 잘 벌고 좋지만 뭔가 연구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연구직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거를 내가 해야 될까 찾아봤는데 석사라는 학위가 제일 먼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석사학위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왕이면은 좋은 데를, 이왕이면 좋은 데가 좋잖아요. 누구나 들어본 데. 그래서 어, 서울대학교를 지원하게 됐고, 서울대학교에 지원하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이 있는지를 찾아보았어요. 이거는 이제 다음 질문에 나오니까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대답을 돌아와서 어떠한 노력을 했냐, 석사라는 타이틀, 그런 학위를 받기 위해서 준비를 했고, 또한 내가 어떠한 실험들을 할 수 있는지, 이 신약개발 연구원이 됐을 때 어떠한 연구를 내가 하면 연결이 잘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입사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내 가고자 하는 분야에 대해서 어, 무슨 연구를 하고 무슨 실험을 하고 어떠한 큰 테마를 갖고 연구를 하는지를 미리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왜냐하면 회사에서도 이 사람을 뽑아야 할 이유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먼저 그쪽에 맞는 사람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질문, 어떠한 부서에서 근무하고 계신가요? 저는 신약개발연구원이라고 하면 사실 되게 폭넓은 분야가 존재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생물학을 졸업을 해서 분자생물학 관련된 실험을 했기 때문에 바이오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바이오 팀에서도 되게 많은 분야가 있지만 저는 약효평가, 이러한 정말 말 그대로 약물, 물질이 효능이 있는지 없는지 이를 평가하는 부서에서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어요. 뭐 타겟 단백질에 대해서 이게 분해가 되는지에 대한 기전을 보기도 하고, 아니면 세포 성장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분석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정말 단백질과 약물의 이런 결합을 보기 위해서 그러한 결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관련된 실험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많은 분야에 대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일에 대해서 배우는 걸 되게 조, 좋아하기 때문에 어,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한 회사 규모가 크면 클수록 장단점이 있는데, 회사가 크면은, 어디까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회사가 크면 어, 한 가지 뭐 내가 주어진 업무만 많이 하게 된다고 들었어요. 대신에 회사가 작으면은 반대로 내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 피드백도 바로바로 들을 수 있고, 어, 하나의 분야만이 아닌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폭넓게 배울 수 있어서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회사에서 다양한 업무에 대해서 배우고 공부도 하고 있고, 되게 폭넓은 분야에 대해서 바이오뿐만 아니라 뭐 합성이나 이런 쪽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바이오 팀에서 약효평가 분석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이게 좀 현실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와닿을 수도 있지만, 자, 석사 과정 입학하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서울대학교를 입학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텝스의 영어 성적이 필요했어요. 어, 토플도 거기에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지원하시기 전에 내가 어떠한 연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것을 먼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내가 가고자 하는 학교에서 해당 어, 분야에 대한 교수님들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분야가 어떠어떠한 분야인지를 먼저 정하신 다음에 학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연구를 하고 계시는 교수님이 어떠한 분들이 계실까를 찾는 거죠. 거기, 거기에 뭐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입시 지원 뭐 요강인가요? 그거를 보시면서 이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영어는 몇 점이 필요하고 내가 어떠어떠한 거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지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먼저 지원 입시 일정을 보셔야 돼요. 그 일정에 맞춰서 나는 영어를 언제까지 따야 되고 그 전에 교수님과 컨택은 언제 끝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일정을 짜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가고자 하는 학교, 교수님, 연구 분야에 대해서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해당 연구를 하는 연구실에 가기 위해서는 교수님께 미리 연락을 드려서 어, 어떠어떠한 연구를 하고 있는지 자세히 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왕 내가 가서 연구를 뭐 이 년, 삼 년 혹은 박사과정까지 하면은 그 이상의 기간을 투자를 하게 되는데, 이왕이면 내가 하고자 하는 분야에 대해서 더 세분화된 지식과 전공을 얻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은 그 연구 분야를 찾으신 다음에 해당 교수님을 찾아서 연락을 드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락을 드릴 때는 나는 이러이러한 연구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찾아보던 중 교수님의 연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어, 저는 그래서 교수님께 한번 찾아뵙고, 혹은 뭐 요새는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한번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뭐 정말 확신이 들었으면은 뭐 성적은 미리 준비를 해두고, 교수님 제가 이러이러해서 미리 연락을 드렸던 사람인데 저도 연구를 더 심화된 연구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교수님 방에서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 어떠어떠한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러한 조언들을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석사과정 혹은 석박통합에 대해서 지원을 하셔서 공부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들이었고, 더 자세한 혹시 혹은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Instagram, 어, 여기 뜨나요? Instagram을 통해서 디엠을 주셔도 될 것 같고, 뭐 메일을 주셔도 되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어디까지나 저는 다양한 분들에게 이런 제가 아는 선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은 뭐 큐 앤 에이 버전 투를 찍어볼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또 남은 일 또 하러 가야 될 것 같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여러분. 안녕.